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롯데가 트레이드를 진행했습니다. LG의 베테랑 왼손 불펜 투수 진해수와 롯데의 2025년 신인 드래프트 5라운드 지명권을 맞바꾼 트레이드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롯데가 가지고 있는 왼손 투수 자원들을 보시면 한 10명 정도 있지만 이 중에서 심재민을 제외하고는 1군 마운드에 올렸을 때 계산이 서는 투수도 없거니와 1군 경험을 충분히 가지고 있는 투수도 없습니다. 이런 상황이라서 롯데는 당장 1군에서 써먹을 왼손 불펜 투수가 필요했습니다. 이런 롯데 시야에 들어온 것이 바로 LG의 진해수였고요. 5라운드 지명권이 비싸다고 보는 시각도 있는데요. 솔직히 5라운드 이하 지명은 로또 성격이 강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롯데로서 충분히 치를 수 있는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2016년부터 2020년까지 5년 연속 10홀드 이상을 기록했던 진해수고 이 기록은 KBO 역대 네 번째 기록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3년간 기록을 보더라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2023년 1군 기록이 적은데요. 심한 부진이 있다든지 부상이 있다든지 이런 것은 아니고 LG가 어린 왼손 투수들을 쓴다는 기조에 따른 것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2군에서 건강하게 좋은 피칭을 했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체크해야 될 것이 1986년생으로 나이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구위의 문제, 그러니까 구속의 하락을 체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보니까 최근 3년간 큰 하락폭을 보이지 않았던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눈여겨봐야 될 것이 진해수는 커리어 통산 789경기를 출장했는데 소화 이닝이 574.1이닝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경기당 1이닝 소화가 목적이 아닌 철저한 원포인트 릴리프, 왼손 타자 스페셜리스트였다는 의미인데요. 진해수는 본인에게 주어진 이런 역할을 아주 잘 해냈습니다. 최근 3년간 왼손 타자 상대 POPS를 보시면 상당히 낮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롯데 불펜의 심각한 약점이 상대 왼손 타자 억제 능력이 부족하다는 것이었는데요. 진해수는 이 부분을 확실히 보완해 줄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직구와 슬라이더, 투피치 투수면서도 특유의 deception으로 타자를 요리하는 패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롯데의 어린 왼손 불펜 투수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부산에서 태어나서 경남중 부경고를 나온 진해수는 기아, SK, LG를 거쳐서 선수 생활의 말년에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고향팀인 롯데에서 멋있는 피칭으로 팬들을 감동시켜줬으면 좋겠습니다. 진해수 선수 환영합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